일단은 현 부동산 시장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미디들 하고 있죠. 뭐 경찰들 뭐 몇백 명 풀었다면서요. 코미디 아닌가요? 경찰 뭐 무슨 불법을 해서 올랐나? 압구정동 아파트가 오른 게 불법을 해서 올랐나요? 아니죠. 경찰이랑 아무 상관없죠. 그죠? 근데 코미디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1년 전이랑 너무너무 똑같습니다. 너무너무. 이게 추병직 그때는 건설교통부 장관이었거든요. 건설교통부 장관이었는데, 추병직 장관이 제발 집 사지 말라 그랬었어요. 왜냐면은 지금과 너무너무 비슷한 상황입니다. 올해 4월 1일부터는 조정대상구역 이상에서는 이제 우리가 뭐가 시행이 되죠? 기존 주택자들 양도소득세가 중과가 되죠. 이때는 어떤 법이 시행이 되냐면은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2주택자 이상부터 그냥 50% 단일 세율이에요. 2006년도. 예? 2006년도 831 대책이었죠. 이때가. 우리가 82 대책이 지금 양도세 중과에 대한 부분을 담고 있잖아요. 그죠? 오늘은 이 세금 얘기하면 되게 지겨워요. 정말로. 오늘 정말 지겨운 강의입니다. 안 자는 것만 해도 오늘 성공했다고 생각하세요. 오늘 다 주무십니다. 제 100% 장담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 강의는 굉장히 어렵고 지겨운 강의이기 때문에 좀 그 공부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거를 막 이해하려고 그러면 머리 아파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하고 집에 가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는. 이거를 막 다 외우고 습득하려고 그러면요, 100% 다 주무십니다. 제 장담해요. 그래서 정말 재미없는 강의이기 때문에 좀 편하게 더 들으세요. 이 추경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부터는 50%가 중과가 되기 때문에 올해 안에 어떤 다주택자들이 집을 굉장히 많이 매도를 할 것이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주택을 짓지 않아도 시장에는 엄청난 주택이 공급되기 때문에 실수요자들이 집 살 기회가 굉장히 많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호언장담을 했었죠. 지금 분위기는 어때요? 1월 1일부터 지금 우리가 분양권 자체 일반 분양은 중과세가 되죠? 네? 저번 달까지 그러면은 일반 분양권이 많이 매도가 됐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일반 분양이 많이 매도가 안 됐다는 뜻은 4월 1일부터 주택에 대한 부분들도 매도가 거의 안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리고 그 안에까지 물건이 나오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급기야 이게 지금 10월 23일 3일 뉴스이고 바로 10월 28일 날 검단 파주 신도시 계획을 발표를 합니다. 지금이랑 너무 똑같죠? 오늘 뉴스 뭐 나왔죠?
강남을 대체하는 주택에 대한 택지개발지구를 발표하겠다 그랬죠. 그쵸? 너무너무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또 완전 마탱이 가게 얼굴 나왔죠. <laughs> 자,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 취임 100일 맞은 김현미 국토부 장관. 그래서 투기와 전쟁을 하겠다. 그러면서 파리 대책 나오면서 양도소득세 중과에 대한 슬로건을 걸었는데 결론은 문제가 아무것도 아니고 투기도 아니고 그냥 주택 공급량이 문제였다라는 것을 자기네들이 시인을 한 겁니다. 그냥 11년 전과 너무너무 똑같다. 11년이 지난 다음에 가격이 이제 급락을 하는 경우도 오죠. 급락을 하는 경우는 사실 내부적인 요인은 아니었어요. 2008년도부터 급락하는 요인은 뭐였죠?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 예. 리먼 브라더스, 그쵸? 외부적인 효과가 굉장히 컸던 거죠. 그러면서 심리적인 압박이 2013년도까지 가다가 각종 규제 완화 정책을 피면서 부동산 가격 급등을 하게 되죠. 그쵸? 여태까지 부동산 흐름이에요, 이게. 너무너무 똑같죠? 그쵸? 종합을 해보면 너무너무 똑같습니다. 너무너무. 너무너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들을 본다고 하면 물건이 4월 1일부터는 더 씨가 마릅니다. 그죠? 씨가 마른다라고 적지 마세요. 예? 뭐 세미나는 적는 거 아니에요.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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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현재 부동산 시장들을 이렇게 보면 정책 의도는 그래요. 실수요자 보호와 단기 투자를 억제하고 분양권 다주택자들 팔아라 뭐 이런 건데, 우리는 다주택을 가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다주택을 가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그 다주택을 활용해서 임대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삶 자체가 그냥. 예, 거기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쭉 드릴 텐데, 자, 그래서 주거복지 로드맵을 발표를 하고, 안 팔어? 안 팔 거면은 니네 중과세 한다. 그래? 그래도 안 팔지. 그러면 니네 안 팔 거면 임대사업자 내야. 예? 임대사업자 내고, 안 받고 임대사업자 하면은 그 대신 니네 그 대신 안 팔고 임대사업자도 안 내면 다주택자들 보유세도 높일 거야. 이렇게 나와요. 그죠? 다주택자들 보유세 높일 거라고 하니까는 지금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한 주택 똘똘한 거 갖자고 지금 막 지금 뭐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45억까지 거래가 됐죠. 45, 그죠? 왜 카 그래요? 45억 거래됐다니까? 예, 45억까지 거래가 되고 지금 계속 땜빵식 지금 정책을 하고 있어요. 다주택자들 지금 보유세 높인다라고 했다가 또 똘똘한 걸로 갈아타니까는 또 1주택에서도 보유세 인상을 검토하겠다. 뭐 계속 지금 땜빵식 정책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뭐냐면은 공급량이었다라는 거예요. 결론은. 근데 공급량인 거고, 뭐 경찰들을 풀어봤자 이거는 무슨 범죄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가격 높여서 하는 게 무슨 범죄 행위예요. 그렇죠? 그런 것들 때문에 잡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쪽 옆에 자리 있습니다. 안쪽에 계신 분도 한번 들어오시면 되는데 옆에. 제가 옆모습에 자신이 없어갖고 옆엔 잘 아는 편인데 두 분 들어오세요. 세 분까지도 괜찮아요. 세 분. 안에 계신 분. 밖에 계신 분 세 분 들어오세요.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알아봐야 될 내용은 임대주택 등록 활성화 방안과 이제 1월 8일 날 그 2017년 세법 개정 후속 시행령 개정이 됐어요. 그렇죠? 말만 들어도 어렵죠. 그죠? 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예. 남자들은 막 되게 심각해요. 막. 여자들 막 재밌는 거 해줘 이런 인상인데 남자들은 막 그냥 적으려고 막 공부하려고. 이 부동산 공부하는 순간 투자를 잘 못하는 거야 원래. 예? 부동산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laughs> 예. 자, 보시겠습니다. 세율이 좀 올라가죠. 지금 세법 개정안에 있어서 소득세 최고 세율이 조정이 돼요. 그래서 1억 5천부터 5억까지 38%였던 과세 구간이 일단은 3억부터 5억까지는 40%, 5억 초과는 42%. 전혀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조금 고소득에서 올라갔다 끝. 여기까지만 아시면 돼. 예? 조금 고소득에서 세율이 올라갔구나. 세율이 올라갔구나. 세율이 과연 몇 프로지? 찾아보자 그냥. 이거는 인터넷에 떠도는 거니까는 국세청 홈페이지 가도 다 있는 내용이니까 세율이 올라갔는데 좀 뭐 몇 퍼센트, 2% 더 올라갔구나. 뭐 벌면 얼마를 내냐? 좀 잘렸는데 만약에 1억 5천 초과 3억 이하면은 2억을 벌었어요. 그럼 세율이 38%래. 네? 그러면은 2억 곱하기 0.38 하면은 그게 세금이에요. 세금. 세금인데 거기서 누진공제 1940만 원을 빼면 되는 거예요. 누진공제라는 것은 요 사이의 구간에서 요 세율을 곱하는 거예요. 4,600만 원 초과 8,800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24%를 곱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5천만 원을 벌었으면은 24%를 곱해. 내가 낼 세금을. 24%를 곱한 다음에 누진공제 금액 522만 원을 빼면 그게 내 세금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네.
소득세. 그래서 소득세율과 누진공제의 의미는 그거다. 요까지만 아시면 돼. 세율 절대 외울 필요 없다. 그냥 찾아보면 된다. 아, 그리고 요번에 나온 것들 중에 하나가 자, 분양권 양도시 중과 적용이 배제되는 무주택 세대의 범위. 조정대상 지역 내 분양권을 양도하면 무조건 50% 세율을 적용한다라고 했는데 무주택 세대로서 일종 요건 충족 시 예외. 그러니까 주택이 없어야 돼요. 주택이 없는 사람이 양도 당시에 다른 분양권이 없고 분양권은 한 개여야 되고 30세가 넘어야 돼요.
30세 미만이면 결혼을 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 무주택자는 중과세가 제외된다. 무주택자.
결혼 안 했으면 안 돼요. 그냥 40세래도.
결혼 안 했으면 안 돼. 배우자가 30세 미만으로서 배우자가 있는 자만. 30세가 넘으면 결혼 안 해도 돼. 그죠? 막 어디 걸려요, 여기? 막 파고들고 싶대. 공부만 하고 싶잖아, 막. 여기 걸리지도 않았는데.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부동산은. 자, 자꾸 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일단 하겠습니다. 뭐 끝에 좀 안 잘려도 그냥 저를 보세요. 그냥 이거 별 필요 없어요. 그쵸? 아, 저도 잘 몰라요, 그냥. 저도 그냥 다운받아서 안 해요. 저도 안 해요. 이해도 못하고 잘. 그냥 여러분들 가르쳐 주려고 아주 급조로 공부했어요, 그냥. 내가 뭐 세무사도 아니고 지금 세무사들도 잘 몰라. 물어봤더니 제가 공부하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 여기 고객 최희연 사장님 계신데 아마 이분이 제일 잘할 거예요. 집이 한 80개 있으세요. <laughs> 예. 제일 많은 사람이 제일 잘 알아. 근데 하여튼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다주택자다가 조정대상 구역에서는 2주택일 때는 지금 현재 아까 소득세율이 나왔죠. 6%에서 42%에서 그 과세 구간에서 2주택자는 10%를 올려서 우리가 중과가 되는 거고 3주택 때는 20%를 올려서 중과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거기에 대한 예외 조항이 있다라는 거야. 3주택 이상의 중과 제외주택. 우리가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를 제외하고 3억 원 이하 주택은 중과에서 제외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다주택자들도. 그래서 보유주택 계산 시에 해당 주택을 제외하고 3주택 이상 여부를 판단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요거를 빼고 다른 2주택이 또 있으면 2주택에 대해서는 플러스 10%가 과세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이해 안 가도 됩니다, 그냥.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면 돼요. 자, 장기 임대주택, 준공공임대 등으로 등록하여 8년 이상 임대, 8년 임대 등록하고, 8년 이상 임대를 하면은 등록 시 2018년 3월 30일까지 등록하면, 등록 시 5년 이상, 준공공임대를 해서, 31일까지 준공공임대를 등록을 해야 돼. 예? 그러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3주택에서 이제 중과세를 제외해주겠다라는 거고, 상속받은 주택도 5년 이내에 양도를 하면은, 상속받은 주택 5년 이내 양도를 해야 중과에서 피한다라는 거예요. 상속받은 주택은 5년 이하에서 팔면 양도 중과세가 피하게 되는데 5년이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중과세. 그쵸? 조특법상 감면 대상 미분양 신축주택 등, 그리고 2주택자 보유세 중과세 제외. 아까 거 다 제외되는 거고, 취약 근무 형편, 질병 요양 등으로 취약이나 요양 등 병이 걸렸을 때 또는 그 학업, 근무, 요양 이걸로 해서 다른 시군구 소재 주택으로, 다른 시군구여야 돼요. 다른 시군구. 동일 시군구면 안 되겠죠. 그쵸? 서울에서 서울로 이사 가면 안 돼요. 다른 시군구로 다른 시군구로 주택 등에서 1년 이상 거주하고 3년 이내 양도를 해야 돼요. 어렵죠? 3년 이내 양도를 해야 되고 1년 이상 거주를 해야 돼. 해제 사유가 발생한 다음부터, 내가 질병이 다 나섰어. 해제 사유가 발생한 다음부터 3년 이내 양도를 해야 되는데 3년 이내 양도하면서 그 안에서 무조건 1년은 거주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중과세는 피하겠다. 이거 대부분 여러분들한테서 잘 안 일어나는 일입니다. 예? 대부분 잘 안 일어나는 일이고, 혼인 합가일로부터 5년 이내 결혼을 했어요. 각각 주택이 있는 사람이 결혼을 했어. 그럼 2주택이 된 거죠. 집이 있는 사람끼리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2주택이 됐단 말이야. 그럴 때는 5년 안에 팔면 된대요. 부모를 모시려고 세대를 합가를 했어. 부모를 모시려고. 그래서 자녀가 부모를 모시려고 하는데 부모가 집이 있고 내가 집이 있어. 그럼 몇 년? 10년. 그 말이에요. 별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일시적인 2주택은 일시적인 2주택인 경우 종전주택. 3년 이내 매도를 할 때. 중과세를 안 하겠다는 뜻이죠. 자, 임대사업을 하고 재테크를 하는 이유. 결론 뭐예요? 행복해지려고. 행복의 기준은? 행복은 나 안에서 찾아. 내가 막 스님이야? 예? 내가 막 득도를 해? 나 안에서 어떻게 내가 행복을 찾아? 나 행복은 남의 재산분의 나의 재산. 그죠? 내 안에서 어떻게 내가 행복을 찾아? 내 자아에서 무슨 내가 무슨 득도의 길을 가는 것도 아니고. 예, 니아카에서 그 옛날에, 예? 옛날에 팔던 음악 있잖아요. 여기 고무 신는 사람. 예? <laughs> 그 음악이랑 비슷한데요. 예, 자, 전화만 이렇게 제가 좀 창피를 줍니다. 알아서 무음으로 해놓으세요. 자, 남의 재산분의 나의 재산. 나는 재산이 안 줄었는데 남의 재산이 줄면 나는 어떻게 돼요?
예? 행복해지죠, 그쵸? 내가 조금 올랐는데 남이 많이 오르면 나는 어떻게 돼? 불행하는 거야. 대부분이 이래. 혜민스님 이런 애들 빼고. 그쵸? 근데 남보다 뭐 잘하는 것보단 사실 지금의 나보다 더 잘하는 게 더 중요해요. 여러분들 세미나 엄청 많이 듣고 뭐 방송 많이 듣고 어떻게 하시는데요. 본인이 잘 안 바뀌십니다. 본인이 안 바뀌면 그냥 계속 지금처럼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본인이 바뀌고 본인이 새로운 걸 깨닫고 그렇게 노력을 하면 바뀔 수가 있는 건데 바뀌지 않으면 뭐 백약이 무효입니다. 그냥. 예. 여러분들 다 몰랐죠? 이게 작년 기사들이에요. 작년 기사들. 작년 기사들 준공공임대주택 새 부동산 투자처 인기. 근데 여러분들 지금 막 준공공임대가 뭐지? 막 이러면 큰일 나시는 거야. 옛날 지금 작년부터 다 사람들은 해왔어요. 이렇게. 세금 지원 혜택 등에 업은 준공공임대 1년 새 6배 껑충. 지금 훨씬 더 많이 늘었죠. 여러분들 모르잖아요. 소외됐던 거야 그냥. 그 혜택을 다 이 박근혜 때 나왔던 것들이잖아요. 그쵸? 박근혜 정부 때. 박근혜, 최순실이 제일 잘한 게 이 준공공임대거든요. 이게. 인생 100세 시대.